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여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6월 13일 리플과 SEC 이 재판의 중요한 증거 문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린먼 연설, 2번 훈민 연설, 3번 넷번 연설, 4번 힌먼 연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MATIC, 바로 폴리곤인데요. 이 폴리곤 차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선은 우선 상승을 위해서는 무조건 돌파를 해줘야 하는 업비트 상장 이후에 가장 거래가 많이 일어난 이 하락 구간에서 많이 일어난 구간 1985원 반등해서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러면 이번 하락하는 동안에 가장 거래가 많이 일어난 1195원, 1200원인데요. 이 1200원을 상승 돌파하고 지지해줘야만 2000원까지 시도를 할 수 있는 거고, 2000원을 돌파하고 나서는 이제는 폴리곤도 고점 없는, 현장 없는 차트를 형성하면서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미래는 예상되어 있는데 갈 경로를 유추를 할 수 있는데 언제 어떻게 매수를 해야 이 수익을 내 수익으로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하시겠죠? 현재 폴리곤이 400%의 상승을 했을 때 이 400%에 대한 되돌림 0.618, 778원, 780원 이 라인에서 꼬리만 남기고 잘 지지하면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조금만 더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V자로 돌릴 수 있는 차트이기도 하지만 아직 악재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상장 폐지 논란의 로빈후드에 아직도 5천만 달러 이상의 MATIC, 솔라나, 에이다를 보유하고 있다. 이런 공지가 나왔는데요. 마켓 메이킹을 하고 거래 대행 대신해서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거래 지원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 지원하는 과정에서 마켓 메이킹을 위해 매수해놨던 폴리곤의 액수가 너무나 크게 많이 갖고 있다라는 소리죠. 알트코인을 그럼 언제 매수해야 되느냐? 정확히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요. 이 dominance는 비트코인의 가격과 이런 상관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총 9개의 대표적인 예시를 갖고 있는데 dominance가 상승할 때는 전부 다 알트코인이 하락하고 이번 하락처럼 비트코인이 같이 하락한다면 대폭락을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항상 갖고 계셔야 되는데요. 이것만 알고 있다면 언제 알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느 정도 정답에 가깝게 오셨습니다. dominance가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하거나 횡보할 때 여러분들은 매수 관점으로 무엇을? 알트코인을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셔야 하는데요. 750일 동안 만들었던 dominance 박스가 상단이 뚫려버리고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못해도 일봉상에서 dominance 음봉을 하나 보고서 매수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이 매수 시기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종목과 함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뒤에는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지까지 정리해놨으니까요. MATIC의 정보부터 다음에 더 크게 상승할 종목들 선정 방법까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차트, 호재, 이러한 모든 사실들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큰 수익을 내고자 하시면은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스마트 머니, 다른 이름으로는 세력, VC, 주포, 거래소 이런 용어들을 통틀어서 부르는 말이 바로 스마트 머니인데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 빠른 속도라는 게 누구보다 먼저 그 섹터를 매집한다 이런 의미죠. 큰손이라는 표현으로도 불리는데요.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스마트머니가 상승시킨 종목을 매수하러 들어오는 일반 투자자들의 느린 자금, 이 자금들을 정크머니로 칭합니다. 정크머니가 되지 않고 스마트머니와 함께 움직이기 위해선 여러분들은 어떤 행위를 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왜 나는 항상 급등한 종목만 추격 매수를 할까? 오르는 종목만 불나방처럼 따라서 매매를 할까? 오르기 전에 이 종목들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항상 하고 계신다던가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으시다면 제 과거처럼 명확한 기준과 근거 없이 매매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저 또한 2016년, 17년도에 장이 너무 좋아서 매수 버튼을 누르는 사람들은 모두가 수익이 나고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2018년도에 맞이한 첫 번째 crypto winter 때 큰 손실을 보면서 오를 종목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을 찾고야 말겠다는 이 집념 하나로 내가 죽거나 방법을 찾거나 이 생각 하나만으로 집요하게 방법을 찾아봤는데요. 그 결과 많은 고수들은 VC, 기관 이런 세력들이 매수하는 종목을 그들의 매집가에 맞춰서 매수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에서는 선 매수 전략이라고 선취매라고 불리는 전략입니다. 이 스마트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는 방법, 큰손, 세력, 이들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섹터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며 많은 투자 전문가들은 이 전략을 통해서 큰 이익을 얻고 있다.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에 가장 빨리 접근할 수 있는 일반 투자자가 취할 수 있는 최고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지금도 VC들은 이렇게 많은 투자를 집행하고 있는데요.
이 점프 크립토는 앱토스를 1월부터 3월까지 400% 이상의 상승을 시킨 그런 세력 스마트 머니고, 바이낸스 랩스가 투자하는 이 종목들은 100종목이면 90종목이 바이낸스에 상장하는, 각 거래소 벤처들은 자기 거래소에 상장시킬 프로젝트에 먼저 투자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crypto VC들, 이들은 crypto 특성상 이 페이지에 직접 들어오시면은 세력, 거래소, 기관, 스마트 머니들은 다 이렇게 name tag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떤 코인을 매수했는지, 어떤 코인을 매도하고 있는지 직접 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앞서 보셨던 점프 크립토, 점프 트레이딩은 최근에 이더리움 관련, 그리고 오디오, 칠리즈, 시바이누까지 4시간 전에 거래를 했구나, 그럼 어떤 거래를 했는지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crypto의 장점이자 우리가 알아야 할 수단과 성공으로 가는 방법인데요. 또 다른 crypto의 큰손 세력, 최근에 매매를 거의 하지 않고 있고 이들도 매집한 코인들이 상승하기까지 기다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는 메이커, SNX, 그리고 많은 NFT 이런 종류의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최근에 매집을 강행한 VC, smart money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했는지 또 매도했는지 얼마나 큰 물량을 매도했는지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블록체인판의 세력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 매도했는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 공유 받으시고 직접 VC들이 매집하는 이 매집 종목들 선매수 전략으로 큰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영상도 준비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에 진심이신 분들은 정말 많은 시간을 airdrop에 할애하는데요. 아비트럼 airdrop 때 1,100만원, 한 커뮤니티에서 한 계정당 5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되는 이 airdrop을 다계정으로 2억 원을 한 번에 수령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또 스페이스 아이디 다계정 졸업자는 엄청난 노력으로 107만 개의 아이디를 클레임했고 다계정으로 6억 5천만 원을 한 번에 airdrop 받았는데요. 이만큼 airdrop은 프로젝트들은 마케팅으로, 거래소는 신규 발행 코인 상장으로 거래 수수료를 얻어갈 수 있는 윈윈 하는 구조의 crypto 생태계입니다. 현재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달성률 약 10%로 꾸준히 천천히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리스크 없이 꾸준하게 받아서 결국 1억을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010-8459-8508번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1억 전송해 주시면 airdrop을 같이 진행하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airdrop은 2주 전에 세계 지난주에 5개, 이번 주에 3개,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이 airdrop 프로젝트들 함께 하셔서 지금 보고 계시는 늦게 오신 분들 640만원대, 조금 더 빨리 오신 분들이 880만원 정도의 수익을, 제일 일찍 오신 분들이 약 1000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어가셨습니다. 매주 진행되는 만큼 빨리 시작해야 더 빠르게 1억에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요. Airdrop 몰라서 못 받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챙겨 받으셔서 꼭 리스크 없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